함께걸음 짧은 동화 희망 담기. 함께걸음 해주세요.
정윤아 놀자. 글 허영호, 그림 김지우. 오랜만에 정윤이를 만나는 날이에요. 힘든 외출 준비지만 정윤이를 만날 생각에 마음은 구름 위로 두둥실 날아갔어요. 시원이의 마음풍선은 색색의 구름으로 꽃밭을 만들었어요. 시원이는 전동휠체어를 타고 밖으로 나왔어요. 시원풍선은 하늘에 둥둥 떠서 시원이를 따라갔어요. 시원이는 정윤이를 만났어요. 시원이와 정윤이는 영화관으로 향했어요. 한참을 가다 시원이가 갑자기 멈춰섰어요. 작은 턱이 있었어요. 시원풍선이 검게 변했어요. 오던 길을 다시 돌아갈 수밖에 없었어요. 한참을 돌아서 차도로 내려갔어요. 차들이 마주 달려오며 빵빵 경적을 울렸어요. 어떤 차들은 비상등을 켜고 속도를 줄여주었어요. 버스에서 어떤 아저씨가 창문으로 손을 내밀어 엄지척을 해주었어요. 영화관에서 마음풍선과 사람들이 함께 영화를 보고 있었어요. 영화가 마음풍선 안으로 들어왔어요. 시원이는 항상 맨 앞자리예요. 시원풍선은 새장 안에 있는 것 같았어요.
날아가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요. 답답한 마음에 밖으로 나와 바람과 호수를 만났어요. 바람과 호수는 시원풍선과 정윤풍선을 깨끗이 씻어주었어요. 식당 앞에는 계단이 있었어요. 그래서 시원이와 정윤이는 벤치에 앉아서 과자를 먹었어요. 그동안 시원풍선과 정윤풍선은 새들과 놀았어요.
너희들 참 예쁘구나.
아기새가 말했어요.
응, 주인이 행복해서 그래. 우리는 시원이와 정윤이의 마음이거든.
시원풍선이 웃으며 말했어요.
사람들은 마음 풍선이 어떨 때 예쁜지 모르는 것 같아.
정윤풍선이 말했어요. 시원이와 정윤이는 미용실에 갔어요.
어떤 스타일로 해줄까?
원장님이 뒤에 앉아있는 정윤이에게 물었어요. 시원풍선은 또 새장 안에 있는 것 같았어요.
머리는 제가 자를 건데요.
아무에게나 물으면 어때서?
전 아무나가 아니에요.
시원이가 말했어요.
아무나가 아니라 시원이에요.
정윤이도 말했어요.
아, 미안. 어떻게 잘라줄까?
짧은 단발머리요.
머리카락 자르는 소리가 사각사각 들렸어요. 시원이와 정윤이는 스르르 잠이 들었어요. 꿈속에서 시원풍선과 정윤풍선은 하늘 높이 올라갔어요. 시원이와 정윤이가 만든 구름 세상은 예뻤어요.
함께걸음 해주세요. 구독, 좋아요.
좋아요.